안녕하세요. 금요일 아침 3분 공감입니다. 봄 바다가 그리운 오늘, 파도 소리와 갈매기 소리, 바람 소리가 듣고 싶은 아침입니다. 낮음의 진리를 배우며 바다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며 살겠습니다. 함께 노력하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이수동 작가의 바다처럼입니다. 세상 모든 물이 바다로 향하는 건 그 바다가 낭만적이거나 고향 같아서가 아니라 그저 낮아서이다. 바다처럼 넓은 마음, 깊은 뜻을 말하는 그대, 먼저 낮아져라. 움직이는 것, 더 정확히 말해서 흐르는 것은 모두 낮은 곳으로 향한다. 이 얼마나 간단한 원리이자 진리인가. 꼿꼿하게 높이 솟아있는지 모르고 다들 외롭다 말한다. 이제부터라도 사람 사는 정을 느끼면서 살고 싶다면 그대 바다만큼 낮아져라. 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 오늘의 노래 송가인이 부릅니다. 오늘같이 좋은 날.
푸른 바다에 배를 띄워라. 근심 걱정 다 버리고 이렇게 좋은 날에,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뱃놀이 가자.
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산다고 아둥바둥 욕심을 내라. 오늘같이 좋은 날, 오늘같이 좋은 날, 아니 놀고 무엇하리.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웃으면서 살아갑시다. 푸른 바다에 노를 쳐라. 근심 걱정 다 버리고 이렇게 좋은 날에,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춤을 춰보자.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산다고 아둥바둥 욕심을 내라. 오늘같이 좋은 날, 오늘같이 좋은 날, 아니 놀고 무엇하리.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웃으면서 살아갑시다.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.